신명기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 이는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어, 음, 성경 말씀은 오늘 일 절과 같은 내용이 에, 엄청 많습니다. 수없이 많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어, 출애굽하기 전에 벌써 이런 얘기를 했, 했고 또 출애굽하고 난 후에 신약에서도 늘 어, 이 말씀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율법을 준 이유는 요단강 건너가서 요단강 어, 건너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서 지켜야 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말은 앞에서 한 얘기니까 어, 앞에서 한 얘기는 십계명과 어, 모세를 중재자로 삼아서 어, 우리는 직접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명을 듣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어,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어, 이제 행하는 거죠. 이, 이때는 아론이 살아 있었어요? 없었어요? 아론은 이미 죽고 어, 없는 상태에서 모세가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 말고는 지금 어, 누나 어, 도 죽고, 그럼 아론이 죽어도 그 아들이 있으니까요. 엘르아살이 있고 그 밑에 음, 비느하스가 있고 있으니까 음, 뭐 제사 지내는 이야기는 안, 안 하지만은 이 모세는 제자, 제사장이면서 에봇 입지 않은 제사장이면서 어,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신명기죠. 어, 여러 번 얘기하니까 신신당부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이는 이 말은 중재자 모세를 통하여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 신명기라는 얘기죠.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행할 것이니 지켜야 된다. 행한다 이 말은 지켜야 된다. 말씀을 지키면 그게 가나안 땅이 되는 거고, 안 지키면 가나안 땅이 아니고 젖과 꿀이 흐르는 게 아니고 지옥일 수 있다. 어, 말씀대로 살면 천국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들려요. 이 절 읽어봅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를 명한
곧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예. 이, 이 규례와 법도를 왜 지켜야 합니까? 왜 요단강 건너가서 왜 그것을 지켜야 합니까?
한참 지나면 모릅니다. 왜냐하면 세상 일이 바쁘기 때문에. 한참 세상 일을 하다가 그거 물어보면 뭐라 했더라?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러다 잠자리에 혹은 꿈자리에 혹은 비몽사몽간에 깨닫게 되는데, 이 성경 말씀은 그런 얘기를 많이 쓰고 있어요. 그게 계시고 묵시고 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 이 절 말씀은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이 말씀을 읽는 것인데, 듣는 것인데, 말씀을 지키는 것인데, 그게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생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 뭐냐? 말씀 듣는 거예요. 그 율법 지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평생 지켜야 할 규례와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있는 겁니다. 다른 데는 없어요. 그래서 그 아들에게, 그 손자에게 평생을 내가 평생에 지켜야 되고, 그 자손들에게도 가르쳐야 되고 전달이 되고, 그래서 없어지지 않는 말씀. 그리고 그렇게 하는 이유는 가, 가나안 땅에서 오래 살게 하려고. 다시 말해서 오래오래 사는, 몇 살까지 사는 걸 얘기하는 겁니까? 이런데 영, 결국은 영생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봐야 뭐 서른 살에 죽는 사람, 육십 살에 죽는 사람, 구십 살에 죽는 사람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은 몰라도, 사람 앞에서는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시간이고 하나의 점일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점이 아닐 수도 있어요. 어, 그렇지만 어쨌든 그, 그런 그 짧은 날 아니고 영생하는, 영생을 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물론 이때 당시에는 지금 어, 사십 년 사는 것도 어려운 거죠. 어렵지만 오래오래 산다 이 말은 좋은 곳에서 행복하게 오래 사는 거. 근데 만약에 거기 가서 하나님 말씀을 안 들으면 지옥이 괴롭고 힘들고 만사가 안 풀리고, 그러면 빨리 죽여달라고, 빨리 죽여달라고. 그건 오래 살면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날 거기서 오래오래 산다는 것은 정말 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가슴 뛰는, 정말 기대되는, 소망 가지는 그런 상황을 오늘 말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구나, 그걸 알아야 돼요. 귀찮게 안 하면 좋겠는데 귀찮게 그것을 지키게 해놓고 그게 우리한테 뭔 덕이 된다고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면 아무리 큰 어려움이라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 아는 게 중요한 거지 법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것을 지켜야 어, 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안 지키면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해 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음, 하나님을 붙잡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이스라엘이 듣고 들어야 돼요. 제일 중요하고 듣는 것은 이스라엘입니다. 어, 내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인가? 예수 믿는 사람인가? 그거는 몰라도 그거는 뭐 자기가 알아서 믿는가 믿는 사람인가 이러면 안 믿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뭐 그런 생각이 들거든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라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그 얘기를 합니다. 어, 이게 내가 진짜 믿는 사람인가 이러면 그건 안 믿는 사람이죠. 그런 의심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그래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듣고 삼가라는 말은 조심해라는 거죠. 뭐, 조심해서 뭘 하는 거예요? 그 말씀을 행하라. 그 말씀 듣고 귓등으로 듣고 그냥 치워버리는 게 아니고 행하라. 그래서 듣고 아, 그, 그러면 진짜 그 말이 맞나 하고 찾아봐야 되는데, 아이고 지가 만드는 말이겠지. 어, 뭐 그건 지 얘기고 나는 그런 생각 안 한다. 말씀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되지 사람의 말을 듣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오늘 이렇게 앞에 서서 얘기하는 이유도 사실 의문을 가져야 돼요. 아, 그게 말이 맞나 하고 찾아보고 정말인가. 제가 사십오 년을 신앙생활을 하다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좋은 직장도 있고 좋은 전공도 있는데 왜 말씀을 붙잡아야 된다고 생각했나. 이 성경을 들, 말씀을 설교를 들을 때마다 어, 이거 이거 왜 딴소리를 자꾸 하냐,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어, 그게 말씀이 맞는지 알아봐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찾아내 가지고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이 너무 재밌고 좋아서 이렇게 하게 됐는데, 우린 그걸 듣고 그냥 흘러버리지 말고 찾아서 어, 따져봐야 돼요. 어. 그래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고? 네가 복을 받고, 아, 내가 열심히 일하면 자녀들이 이 복을 받지. 우리 어른들이 다 그랬어요. 어, 왜 그렇게 안 먹고 나, 놔둡니까? 자식들 먹는, 먹기 위해서 엄마가 굶습니다. 그리고 엄마는 자식들 목에 밥 넘어가는 소리가 그렇게 좋대요. 그래서 어, 논, 논에 물 들어가는 소리와 어, 아이들이 음,
그릴는 소리.
그 목에 밥 넘어가는 소리, 그걸 좋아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네가 이 말을 행하면 네가 복을 받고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자식이, 자식에게 복을 받는 게 아니고 내가 복을 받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과 같이, 이 하나님이 뭘 허락을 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허락했어요. 약속했어요. 그 똑같이 네 말씀을 듣고 행하면 똑같이 약속한 것, 그 약속을 말이에요. 약, 약속한 것 같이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크게 번성하게 된다는 겁니다. 크게 번성하게 된다는 게 도대체 뭡니까? 자녀들이 번성한다는 얘기로 일차적으로는 들리지요. 근데 그 자녀가 얼마나 많냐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많다는 거예요. 그걸 누구부터 얘기했어요? 아브라함부터 얘기했어요. 그게 믿는 거다. 율법은, 율법은 우리는 믿는 게 아니고 그걸 지키는 겁니다. 알아듣고 지키는 겁니다. 근데 그 율법이 바뀌어가지고 그것을 지켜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바뀌어버립니다. 그게 행하는 게 아니고, 주일을 지키라 그러면 주일을 지켰습니다. 그럼 됐습니까? 이제 죽어야 돼요. 근데 안 죽고 내일 또 있잖아요. 내일이 무슨 어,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안 지켰다면 어떻게 할 겁니까? 그거는 안 지킨 겁니다. 어제 지킨 거는 뭡니까? 어제 지킨 거 소용없어요. 어, 오늘 내가 안 지키면 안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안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완전하게 깨끗하게 싹 정리하고 가셨습니다. 근데 예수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정리해 줬으니까 그럼 됐고 우리는 알아서 음, 놀자. 그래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처럼 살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럼 십자가를 져야 됩니까? 십자가는 질 필요가 없지만 내가 하는 그 말과 내가 하는 너희들에게 가르쳐 준 그는 그것은 닮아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심취해서 예수님과 거의 비슷할 이게 고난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말한 대로 관제가 됐어요. 예수님은 제물이 되고 자기는 포도주가 돼서 마지막에 부어지게, 하나님께 부어지게 됐던 거죠. 그래서 네가 크게 번성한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있으면 크게 번성한다는 얘기는 자녀가 번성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 하나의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게 되리라. 그래서 우리는 다 예루, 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디서? 천국에서. 지옥에서가 아니고 천국에서 그렇게 예, 많아진다. 사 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 앞에서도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행하라 그렇게 얘기했지만 사 장, 사 절에, 어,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거는 신명기 전체에서 쉐마 이스라엘 이렇게 시작하는데 쉐마인데 그게 말씀이죠. 그 말씀인데 듣는 게 말씀이에요. 말씀은 듣는 거예요. 듣는 건데 쉐마라고 해가지고 어, 그 오늘 끝에 가면 나오지만 뭐 이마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붙이고 문, 문설주에 붙이고 문 앞에도 붙이고 그렇게 해놓는데 지금 어, 그 유대 지방에 가면 그걸 볼 수 있어요. 어, 그 말씀통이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죠. 거기 저기 예, 요 저기 있잖아요. 저. 어, 그 십자가에 그 뒤에 문, 그 뒤에 말씀이 들어 있어요. 통이. 예. 그 이렇게 뒤로 제끼. 아니 그냥 그걸 놔뒀어요. 그 쉐마라고 쉐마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 앞, 앞에 이렇게 쓰여 있는 말씀 통이 들어 있고.
장집사님하고 같이 갔다 와요.
어 근데 그게 문, 그 문 앞에 문설주, 문 기둥에 문설주에도 있고 문에도 달려 있고, 보통 이스라엘 집은 그 이렇게 통이 이렇게 문에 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그거를 이스라엘 쉐마 이스라엘 이래서 앞에 쉐마라고 어, 써놓은 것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유일한 여호와이심이라. 하나님밖에 없다. 오직 하나님만. 우리가 안전 제일이라 하지만 하나님 제일이에요. 하나님 제일. 하나님이 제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제일 알죠. 알지만 지금 돈이 급한데 어떻게 해요? 이런데 하나님께 기도해보면 돈 문제 방향을 설정해주고 걱정 안 해도 하게 해주시는 거죠. 참 놀라운 일입니다. 붙들면 도망가는 게 돈인데 그 하나님 붙들면 돈이 이렇게 찾아오는 그런 경우도 많, 그렇게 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안전을 제일로 삼으면 행복해지지만 돈을 제일로 생각하면 돈은 달아나고 안전은 달아나고 행복도 달아나고 그런 거나 마찬가지. 하나님은 안전이에요. 안전. 우리가 모든 일에 안전하게 하는 하나님. 오 절 읽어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것은 여러 번 설명합니다. 신약에서도 예수님이 이 성경에 뭐라고 하고 있느냐, 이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온 힘, 온 몸과 몸 평생을 하나님께 매진해라. 아니 뭐 어디 갔다 와서 교회 갈게요가 아니라 하나님 제일로 살아라는 거예요. 하나님 제일로. 그래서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뜻이 뭡니까? 어, 제일 마지막에 하나님 사랑하라잖아요. 이 경외하라, 좋아해라, 찾으라, 부르라. 좋아해요, 사랑해요. 그러면서 딴 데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눈을 마주치고 찾고 부르고 좋아해야 돼. 그게 사랑인 거예요.
잔소리 듣고 싶어.
그래서 어, 뜻을 다하고, 이건 뭡니까? 우리가 뭐, 그 가톨릭에서 어, 많이 이제 사용하는 게 목적을 이끄는, 아니,
목적이 이끄는 삶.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게 아주 잘 팔리고 또 천주교에서는 그런 걸 써서 이제 성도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음, 음,
베스트셀러.
그, 예. 천주교 가면 신자라 그러고 여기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도라고 얘기한대요. 근데 성도가 훨씬 멋있다고 얘기를 해요. 부러워해요. 그 천주교 사람들. 그거는 성도라고 부른다고. 아니, 이렇게 높여주고. 그 신자 이러면 놈자자를 썼다 이래가지고 아주 기분 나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게 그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비동되어서 살아야 돼요. 우리가 목적이 없으면 당연히 이 능력이 없어지죠. 그런데 말씀이 그게 목적인 거예요. 그게 듣고 그대로 행하는 것이, 그게 뜻을 다하는 거예요. 힘을 다하는 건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그 나머지 에너지 있으면 그걸 다 쏟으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다. 육 절 읽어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게 나중에 할게요가 아니고 그 전에 내가 많이 해봤다가 아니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한 이 말씀을 너 마음에 새기고. 우리는 내가 죽거든 비석에다가 이렇게 써라. 비석에 쓰지 말고 마음에 새겨. 마음에 새기려니까 뭐 어디 갔다 오니까 다 잊어버렸던데 그 마음에 새겨야 돼. 메모해놓고 또 녹음해놓고 영상 녹화해놓고 그리고 다음에 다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 그게 성경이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한 건지 몰라요. 이거는 돌비에 새기는 거는 아니고 마음에 새기는 건데, 심비에다 새기는 건데, 이 심비에 새기는 이것은 양피지에서 썼다가 또 파피루스에서 썼다가 지금은 뭐 인터넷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걸 프린트하면 종이로 읽을 수 있지만 종이 없어도 이렇게 모니터로 볼 수 있잖아요. 그 마음에 새기는 게 힘들지만 돌에 새기는 것도 힘들지만 우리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삼천 년 전의 말씀이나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씀이나 똑같고 안 변합니다. 앞으로 자녀들에게도 영원히 이 말씀은 오늘과 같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뭔 말씀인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는 말씀. 그래서 신비의 세계라. 칠 절 읽어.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게 쉴 새 없이 가르쳐야 돼요. 쉴 새 없이. 자녀들에게. 예, 자녀가 다 크면 자녀가 또 다른 단, 자녀를 가르치고 그렇게 계속 가르쳐야 되죠. 자녀가 없으면 그 성도가 자녀라고. 자녀가 없으면 훨씬 열심히 가르칠 수 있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당연히 어, 이, 하죠. 당연히 하지만 그 다음에 이 길을 떠날 때든지 길을 떠날 때든지 가르쳐야 되는데 그럼 자녀도 따라와야 되잖아요. 요즘은 안 따라와도 인터넷으로도 할 수 있고 유튜브로도 할 수 있잖아요. 줌으로 하고. 음, 줌 한 달 사용료가 뭐 자꾸 올라가는데 달러로 어, 그 달러도 올라가고 달러 값도 올라가고 그 이중으로 막 올라가고 있는데 뭐 우리는 뭐 그 정도는 우리가 낼 수 있죠. 근데 어쨌든 그 길을 갈 때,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누워 있다는 건 뭡니까? 편안하게 안식하는, 안식, 안식일 날도 말씀을 전해야 되고, 일어날 때라는 것은 안식이 끝나서 일어날 때, 끝나는 날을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럴 때도 어떻게 하라고요? 말씀을 강론하라고. 네가 못 들으면 네가 말해라는 거예요. 듣든지 강론하든지 둘 중에 한 가지인데, 이, 이 듣는 게 나아요? 강론하는 게 나아요? 당연히 강론하는 게 낫죠. 강론하는 게. 왜 강론하는 게 나을까요? 듣는 것까지 포함해서 뭐 자기가 말하기 때문에 자기가 말하면 듣는 것보다 훨씬 효율이 좋아요. 그래서 자꾸 말해라. 붙들어 놓고 이, 이 아가 말 안 들으면 저 아한테 하고, 저 아가 말 안 들으면 저한테 하고, 뭐 아가 없을 때는 뭐 있는 것처럼 하고 막 떠들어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팔 절 읽어봅니다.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요거 인터넷으로 치면은 그림이 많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이마에 이, 이 작은 상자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어, 모자에도 달려 있고 이마에 띠를 이렇게 매도록 돼 있는 게 있고 손목으로 매는 게, 아니 이게 그렇게 하라는 뜻이 아니잖아 하하하 하고 우리는 웃을지 몰라요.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그런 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말씀을 경홀히 여긴다고 어, 그런 말을 하면 되게 싫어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진짜로 진지하게 읽으면서 이 심지어는 이 성경을 어, 안 읽고 낡아서 버릴 때는 장례 치르는 것처럼 정중하게 그렇게 예, 인격적으로 어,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남을 비웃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굉장히 나쁜 거예요. 그거는 유대인들이 말씀 대하는 것을 보면서 성경에 없는 것도 배워야 돼요. 유대인들한테. 뭐 백 퍼센트 배워버리면 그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죠. 그건 유대인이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라 어, 부족한 부분은 거기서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기호를 삼고 표로 삼아라. 기호와 표, 표가 뭡니까? 본인도 남하고 달라져야 되고 남도 나를 봤을 때 달라요. 똑같이 술집에 가면 가고 어디 가면 가고 술집에 가서는 내가 안 믿는 사람이라 하고 나와가지고는 교회 와서는 내가 믿는 사람이라고 술집에 안 간다고 그러고 이런 식으로 하면 그거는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어, 행위가 순종한지 불순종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기호와 표를 삼음으로써 그게 분간이 갑니다. 그래서 그, 그걸 딱 보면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말씀이. 그 안에, 박스 안에 이마에 붙어 있는 그, 그 박스가 성경 말씀이 들어있어요. 쭉 피면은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절을 읽어봅니다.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문설주는 이 문지방 밑에 거는 문지방이고 위에 거는 문설주라고 그렇게 하는데 거기에다가 달아놓고 바깥 문에도 하라. 그러니까 대문에도 달려있고 안에도 달려있고.
현관에도.
이게 우리가 어, 어, 우리 묵상교회 다닌다 이러면은 그 집에 가가지고 목사님 있고 묵상교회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그게 구별이 돼요. 옆집하고 이 집하고 구별이 돼요. 그래서 되는 것처럼 여기는 하나님 말씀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쉐마 이렇게 겉에다 써놓습니다. 안 써놓은 것도 있고요.
뭐 음, 유대인들 그, 유대, 그 이스라엘에 가면 그런 통을 집을 지으면 붙여야 되니까 그거 파는 사람도 있고 또 다 있습니다. 이게 정통 유대인들은 검은 옷을 입고 항상 키파를 쓰고 그 이런 것을 쓰고 그리고 열심히 성경을 읽는데 꼭 그 사람 많은데 통곡의 벽 앞에 그것을 읽어야 됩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 거기서도 많이 읽습니다. 여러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읽고 계속 흔들면서 읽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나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마세요. 그런 그 사람들은 뭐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하면 왜 저 조용하게 안 믿고 시끄럽게 하나 이렇게 하지 말고 니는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 유대인들은 그거를 뭐 물론 그런 욕을 먹는 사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거에 대해서는 네가 따라갈 수 있느냐, 하나님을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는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와 동거하고 계심을 알아라. 문 밖에 문설주에 그게 붙어 있으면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는 걸 알아야 돼. 나도 알아야 되고 남들도 이스라엘 백성의 집이나, 집이라는 것을 알도록 그렇게 문 앞에다가 붙여놔라, 그 말입니다. 오늘 중심 말씀 몇 절이죠? 삼 절 읽어봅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세상이 주는 복은 일시적인 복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으로 주시는 복은 영원합니다. 율법도 영원하고 복도 영원하고. 질문합니다. 지킬 수 없는 율법을 주시는 이유는 죄인임을 알게 하려는 것인가? 죄인이 아니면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는가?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 되는 것은 율법이 없이는 절대로 죄인이 될 수 없고, 죄인이 아니면 예수님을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율법이, 율법도 모르고 뭐 죄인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정 모르면은 원죄이다 이런 얘기하는데 원죄가 아니라 말씀 가지고 정말 지킬 수 없는 우리가 죄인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하다 기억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율법을 강조하시고 가르치고 듣고 강론하라고 할 때에 우리는 그냥 교회 갔다 와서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티비 보고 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다 내려놓고 평안하게 쉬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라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의지하고 오늘도 온전한 안식이 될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